네, 안녕하십니까. 부산 사이코 피플스 팀의 윤태균 선수입니다. 이번 군 제대 후 복귀 시합인 만큼 많은 훈련과 준비해왔기 때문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max FC 첫 시합이에요.
예, 그렇습니다.
예. 그 각오 한 말씀.
이제 말씀하신 대로 첫 시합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많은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시합을 하려고 열심히 준비해왔기 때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윤태균 선수를 처음 접하는 팬분들한테 본인이 어떤 선수인지 말씀해 주세요.
예. 저 같은 경우 이번 무대가 쇼타임이라고 하셨는데, 쇼타임 예전부터 저는 좀 큰 무대에 서가지고 즐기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이번 무대에서는 좀 크게 즐기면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뭐 주특기가 뭐고, 예.
저 같은
어떤 경기를 펼칠 선수인지 좀 말씀해 주세요.
경우는 이제 크게 난타전보다는 카운터 위주로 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 고영 선수가 들어오게 된다면 카운터 위주로 무릎이라든지 펀치를 준비해서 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고우용 선수는 어쨌든 간에 그 max FC 챔피언 도전까지 했었고, 예, 그러니까 많은 인지도를 쌓아가는 선수이기도 하거든요.
예. 예.
예. 그 고우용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, 예, 또
네, 고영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해 베스트 경기에 뽑힐 정도로 가장 이번 쇼타임하고 어떻게 보면 같이 잘 어울리는 선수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선수하고 붙게 되어 영광이고, 이번에는 2018년도에 저하고 베스트 경기에 뽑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우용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군제대 후에 한참 이제 혈기왕성하고, 예, 체력이 넘칠 텐데, 예, 한번 화끈한 경기 보여주겠다.
예. <laughs> 예. 예, 아, 좋은 것 같습니다.
예, 어떻게 이번 게임 어떤 경기 펼칠지.
고영 선수가 화끈하게 난타전으로 들어올 걸 예상했기 때문에 그걸 침착하게 받아치면서 저도 마찬가지 안 밀리게 혈기왕성한 패기로 밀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응원해줄 팀 동료들, 처음으로 이제 max FC를 통해서 이제 윤태균 선수를 접할 max FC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예. 예.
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아무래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복귀전이고 부담감이 큰데 옆에서 도와주시는 부산 사이코피플스 모든 팀하고 이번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max FC 무대한테 좋은 말씀 드리고 싶고 좋은 경기력 보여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고우용 선수에게 한 말씀 하면서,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에 저하고 2018년도 베스트 경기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목표는 이제 max FC 첫 데뷔전인데 당연히 70kg 챔피언 이주연 선수를 목표로 운동을 하고 있고, 지금 이번 고영 선수를 통과점으로 지나서 이준현 선수한테 나중에 챔피언 도전전을 얻어서 타이틀 딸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